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익만 추구하는 것보다 신앙인과 함께하기를 더욱더 귀히 여겨야 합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자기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백성들은 어, 관계 단절을 선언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있느냐라고 하면서 관계 단절을 선언, 선언하느냐. 이것은 어, 다윗의 아들 르호보암 왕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왕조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서 탈피하려는, 떠나려고 하는 영적 위험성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주의해야 하는 것인데 믿음이 부족하여서 관계 단절을 하고 어, 떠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함께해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도하신 하나님이시다. 다윗과 함께하는 백성들에게 인도하신 하나님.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다윗과 함께하기보다 욕심을 우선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와 같이 행할 때 그는 바로 신앙을 잃어버리게 된다 라고 이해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이익만 추구할 때가 있는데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신앙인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가 바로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풍성한 삶은 이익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앙인과 함께하는 믿음의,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이 풍성한 삶인 것입니다. 이익을 따라 살기보다 신앙인과 함께하는 믿음을 통해서 가장 풍성한 삶을 누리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